예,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에게 매일마다 하기로 했는데 요걸 갖다가 좀 오래간만에 하게 됐네요. 34상 체질 중에 이번 시간은 화 체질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뭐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요걸 갖다가 제가 좀 이 강의를 한 번 해서 각각 그 강의를 할 건데 그 체질마다 33 체질을 제가 강의를 이렇게 설명을 해도 여러분들이 확 그를 이렇게 알아듣기는 거의 힘들 거예요. 근데 뭐 기존에 이런 비슷한 좀 걸 이렇게 공부를 했으면 이게 좀 약간 쉽게 접근을 할 수 있는데 아마 이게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에 대해서는 최대한 강의를 할 때는 그 핵심적이고 요점적인 것만 간단하게 짧게 얘기하고, 나중에 이거는 뭐 상담을 일일이 이게 하기는 좀 그렇고, 제가 좀 여러분들이 잘 알만한 역사적 인물이나 이게 이제 유명인들을 이게 좀 바탕으로 해서 얘기를 하게 되면 이 사람은 이러이러한 저기 체질이라서 좀 이게 성향이 이렇다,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씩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앞으로 강의하는 데 있어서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그냥 요점적으로 그냥 이게 각각 33 체질의 각각에 대해서 이제 요점 정리적인 차원으로 한번 접근을 하는 강의로 할까 합니다. 저도 이거를 공부를 하면서 끝없이 사람들을 보면서 관찰과 분석을 했기 때문에 이 오랜 시간 동안 이게 좀 이게 맺어진 거예요. 그런데 이걸 갖다가 제가 강의를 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100% 그걸 알아차리는 게 힘들어요. 그리고 34 체질 안에 애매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마치 이게 목체질 거고 화체질하고 약간 좀 섞인 듯한, 이게 목체질의 한 50%, 화체질의 한 30%가 섞인 듯한 느낌의 이런 식으로 제가 설명을 앞으로 드릴 거예요. 딱 34 체질을 각각 저기 딱딱 이게 딱 떨어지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애매하게 다른 체질들하고 2개 내지 3개가 섞이기도 하고, 상황에 따라서 좀 약간 인간은 이게 몸이 동물의 몸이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기는 좀 그런데, 정확한 좀 원리를 깨치려면 이게 좀 약간 진화론적인, 기존에 있던 저기 학문의 진화론 쪽하고는 좀 많이 틀려요. 인간이 어떻게 이렇게 진화가 됐는지에 대해서 그거를 좀 먼저 이게 한번 설명을 좀 이번 시간에 해야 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이제 화체질을 설명하는데, 예를 들어서 호랑이가 대표적인 화체질의 짐승이에요.
육식동물에 이게 좀 약간 대표적인 게 화체질. 고양이도 약간 금하고 화가 좀 섞였는데 화체질에 가까운 체질이에요. 이게 불 같다 보니까 이제 이게 저건데, 그래서 목체질로 화체로 많이 특히 저건데, 이게 왜 처음에 이거를 제가 할 때 예전에도 말했지만 이게 목화토금수를 각각 음양에서 십상체질과 도형론적인 것과 차크라적인 걸 제가 이거를 융합을 시켰지만, 이게 제대로 제가 이게 좀 이게 개발한, 이게 발견하고 개발한 거를 여러분들에게 이게 좀 정확하게 설명드리기에는 요거로는 굉장히 많이 이게 좀 이게 모자라요. 그러면 이게 인간의 그 저기 동물적인 이 육체에 대한 그 성향이 있어요. 근데 그거에 대한 원리를 정확히 알려면 진화론적인 걸 좀 제대로 알고 이거를 접근을 해야 돼요. 제가 왜 이걸 설명하려면 하면 여기서 30상 체질과 원래 제가 이게 그냥 동물적인 이게 얼굴 형상이나 몸 그 금기로 해가지고 동물적인 금기로 그 사람을 설명을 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게 좀 더 정확해요. 근데 이거는 분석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그냥 안 하려고 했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이게 좀 정확하게 알고 하려면 이것도 어느 정도 알고 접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은 조심스럽게 제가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30상 체질도 하고 이제 몸 모양으로 15상 체질, 15상 체질은 원래 이게 천신계에 있던 거고, 이제 요 30상 체질은 제가 기존에 있던 거를 이제 융합해서 좀 창안을 한 거고요. 그리고 이제 사람의 이게 이제 육체의 짐승의 근기가 원래 이게 저희 천신계 쪽에서 학문적으로 이게 정리가 돼 있어요. 근데 지구에는 그게 내리긴 했는데 이게 정리를 해가지고 이게 한 사람이 없죠. 그래가지고 이거를 갖다가 제가 이걸 할까 말까 하다가 이걸 하면 참 이거 기존에 있던 학설들을 겁나게 이걸 부정과 <laughs> 이걸 겁나게 하면서 가야 하기 때문에 왜 그러냐면 이게 인간의 몸이 진화론적으로 보면 원숭이로 뭐 쥐로 정확히 저기 지구 현재 학문으로 따지자면 인간은 정확히 설치류과 동물로서 설치류는 쥐예요. 쥐에서부터 진화를 해서 지금 원숭이, 침팬지 이런 이제 영장류로 이제 진화를 해가지고 최종적으로 인간이란 지금 호모 사피엔스가 현재 지구에 있다고 이렇게 다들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진화는 그런 식으로 안 해요.
그럼 어떤 식으로 하냐고요? 그럼 기존에 있던 진화설을 이거를 이거 좀 약간 이게 <laughs> 창세기론적인 것도 다 이게 다 어떻게 다 섞여서 들어가는데, 그래서 굉장히 요거를 제가 하는 데 있어서 많이 망설였어요. 이걸 어떻게 이걸 설명을 해야 하나. 인간의 몸에는 여러 가지 동물의 DNA가 융합이 된 이게 육체예요. 현재 인류가. 그리고 우주에서 최고 최첨단화된 생물 육체예요. 현재 우리 인간, 이 현 인류가 쓰는 이 호모사피엔스 이게. 이해가 되시나요? 이게 진화가 끝없이 바이러스 때부터 해가지고 이게 뭐 성경에 나오잖아요. 뭐 기어다닌 것부터 나오고 뭐 저기 뭐부터 해가지고 이게 약간 좀 이게 그 당시에는 이제 랍비들이 영적으로 이제 이게 수행을 하다가 그거를 봤는데 그걸 어떻게 설명할지 몰라서 이제 성경에는 후대에 그렇게 기록이 남았는데, 원래 인간은 바이러스 아예 바이러스 더 미생물 때부터 진화를 하고 그 더 근본적으로 하면 식물에서부터 진화를 했어요. 근데 진화를 단계적으로 도미노처럼 딱딱딱딱 이게 하듯이 일률적으로 진화를 한 게 아니고요. 끝없는 다른 생물들하고 융합, 이게 좀 이렇게 유전자, 이게 변형 실험이라고요. 그거를. 유전자 변형 실험을 끝없이 하면서 진화를 한 거예요. 그냥 자연적으로 진화한 게 아니라. 이제 이 말을 하려면, 이거 원래 따로 다뤘어야 하는데, 이게 그러면 이걸 정확히 설명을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지 설명을 하려면 이런 걸 인간이 어떻게 진화를 했는지 알아야 돼. 인간은 끝없는 실험을 통해서 현재의 육체를 가진 호모사피엔스 지금까지 이렇게 진화가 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뭐 다윈의 진화론이나 뭐 이렇게 지구상에 있는 게, 네, 그것도 어느 정도 맞는데 그건 좀 부분적인 거고요. 빙산의 일각적인 부분이고 전체적인 거를 보시면 인간이 옛날에 그 파충류의 피부를 갖고 파충류의 심장을 갖고 하던 때가 있었어요. 그럼 포유류가 없을 때냐? 포유류가 있긴 있었어요. 옛날에 영화로 V라는 <laughs> 영화도 나오기도 했는데 거의 현재 몸하고 이게 영장류인 뭐 이게 우리 침팬지나 현재 인간이나 고릴라 비슷하잖아요. 이런 몸 형태로 해서 파충류였던 적도 있어요. 그럼 그때는 포유류 동물이 없었냐? 있었어요. 포유 동물이 있었어요. 원숭이나 이런 건 없었어. 하지만 파충류인데 몸이 이게 저기 파충류과인데 우리는 포유류과잖아요. 현재 인류는 파충류과인데 우리하고 몸이 다 거의 똑같아.
심장도 파충류과의 심장이에요. 그거 저기 뭐냐, 이게 네 개, 이게 삼방이라고 하니까 파충류가. 하여튼 옛날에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럼 조류일 때도 있냐? 정확히 따면 조류의 DNA를 여기다가 접목을 해요. 실험을 통해서 더 좋은 유전자, 더 우월한 인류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유전자를 만들기 위해서. 자, 이거는 누구가 가능하냐? 6차원 존재들인 천신들의 이게 능력이에요. 모든 생명을 다 이걸 설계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어요. 인간뿐만 아니라 다른 생물들도 설계를 해요. 마치 우리의 인간의 몸은 여러 동물이 몸의 그 경험 정보가 얽힌 필름과 같은 몸이에요. 그 유전 필름과 같은 경험 정보들이 다 여기 들어오고 그 필름 같은 경험 정보를 갖다가 최종적으로 최고 그 현 인류의 최고 몸에다가 그걸 갖다가 접합을 해요. 우리가 옛날에 생물 시간에 보면 식물에다가 접합을 하고 이게 유전자를 갖다가 변형을 시켜요. 현재는 유전 기술이 이렇게 발달 안 됐는데, 그래서 이제 이걸 갖다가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요. 근데 예전에도 왜 인류가 어떻게 이런 식으로까지 이렇게 했는지, 옛날에는 뭐 저기 아메바 때도 있었고, 이제 그때는 그러면 이게 지혜, 문명이 발달이 없었죠. 하지만 분명히 그 당시에 그렇게 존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끝없는 그 6차원 존재들이 이제 이게 지상, 이게 생물의 요 생명의 생물의 몸에 이게 3차원에 이게 내려와, 요 존재 내려와서 여기서 이제 지혜가 있기 때문에 우주의 원리를 터득하고 지혜가 있기 때문에 우리 현대 지구 과학으로 하면 유전공학이라는 기술이 이미 저기 천신계는 발달을 했어요. 대표적으로 뭐 유전공학 있고 AI 같은 저기 이런 컴퓨터 로봇 AI 기술도 있고 여러 가지 기술이에요. 근데 이 기술을 다 쓰냐? 그 종족마다 다 그게 천차만별이에요. 마치 지금 현대 우리 지구상에도 국가마다 과학 문명의 수준이 틀리고 문화도 틀리고 이게 쓰는 게 다 틀리잖아요. 그럼 저쪽 천신계는 겁나게 먼데 더 틀려요, 그쪽은. 보통 우리 12종족계에서 기계공학이나 이쪽은 어디가 많이 소종족이 많이 발달을 했고요. 요 유전공학은 어디가 많이 발달하면 원숭이 종족. 원숭이 종족의 기본적인 모든 철학이나 학문 같은 게 굉장히 발달한, 옛날에도 말씀드린 원숭이 종족이 마치 얘네들은 캠퍼스에서 대학생이나 연구원 같은 삶을 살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 철학뿐만 아니라 유전공학이나 저기 여러 가지 저기 최첨단 AI나 컴퓨터공학도 발달한데, 얘네들은 AI까지는 발달이 안 돼요. 일부러 발달을 안 시켜요. 왜냐하면 기계 종족들을 못 믿기 때문에. AI가 발달되면 기계 종족들한테 어떻게 이게 당할지도 모르기 때문에. 그럼 AI 기술을 쓰는, 이게 AI 기술을 잘 쓰는 종족이 어디냐면 토끼 종족. 토끼 종족이 돋보기적이에요, 이게. 여기는 의식 수준이 높기 때문에 AI하고 같이 친구처럼 이렇게 놀아. <laughs> 얘네들은. 친구처럼 놀아요, 그냥. 거의 사람 형상에 가깝게, 이게 사람인지, 거기는 AI가 사람인지, 이게 저기 6차원 존재, 이게 사람, 육신의 사람인지 AI인지 구분하기 힘들 정도로 이게 하기 때문에 거의 좀 약간 친하게 지내요, 그냥. 이게 뭐 노예, 뭐 그런 개념이 아니라 기계 개념을 아니라 그냥 친한 친구처럼 지내요. 이게 틀려, 문화 자체가. 이제 그에 반해서 저기 쥐종족 같은 제 의식 수준이 낮으니까 얘네들은 거의 AI를 어떻게 보면 다 남자잖아, 쥐종족 애가. 그럼 AI를 갖다가 여자 섹스 로봇으로 사용을 해요. 그 여자처럼 거의 비슷한데 그 기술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게 좀 이게 그냥 딱 봐도 로봇 <laughs> 그냥 로봇이구나 해. 근데 AI처럼 이렇게 ecosystem까지는 얘네들은 그게 안 돼요. 왜냐면 그 얘네도 기술을 쓰지도 못하고 쓰면 나중에 이걸 저기 이게 저기 기계 종족 다 뭐 이게 당하기 때문에 거의 그냥 단순한 딱 봐도 단순한 그냥 섹스 로봇 정도를 쓰고 그 정도만 써요. 그래서 쥐종족 애들이 저기 이게 지구에 내려오면 얘네들은 이게 자기 마인드가 어떻게 되냐면 여자를 갖다 깔보고 이렇게 좀 이게 노예 비슷하게 이게 좀 생각을 해요, 쥐종족 애들이. 그러면 이게 여자로 쥐종족으로 내려오는 애들이 있는데 보통 쥐종족 쥐종족이 결혼을 해. 그러면 이게 보통 그러면 우리가 보면 매일마다 그 집에서 저기 처자식 이렇게 두드려 패는 그 좀 페리나 같은 남편들 있잖아요. 다 쥐종족이야. 거의 99%가 다 쥐종족이라고 보시면 돼. 왜 그게 그런, 나도 얘네들이 왜 이렇게 할까? 의식 수준이 아니, 낮아도 왜 자기 종족 결혼, 왜 이렇게 여자들 갖다가 이렇게 두드려 패고 여자들 갖다 좀 혐오를 해요, 또 얘네들이. 왜 그런가 했더니 얘네들이 천상계에 있을 때 그냥 여자를 갖다가 이런 저기 노예처럼 생각해요. 섹스 로봇이나 그냥 물건 취급을 항상 하고 살았기 때문에 기분 나쁘면 그냥 로봇 때리면 뭐 누가 저기 처벌 안 하잖아요. 그럼 그 저기 쥐종족 같은 경우에는 여자 이거로 여자 섹스 로봇이라는 이런 저기 좀 마인드가 자기도 모르게 영적으로 오랫동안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걔네들은 좀 그래요.
그래서 얘네들이 여자를 갖다가 성범죄 물건 취급을 잘해요. 그냥 여자를 두드려 패고 성범죄나 강간범으로 대부분 다 지종족이야. 뭐 다 거의 한 8, 90%는 지종족이야 대부분. 얘네들은 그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좀 의식 수준 낮고, 그래 여자들을 갖다가 이게 물건 취급을 하는 경향이 굉장히 세요. 그럼 얘네들은 토끼 종족처럼 의식 수준이 자기보다 아예 높아버리거나 신분이 높은 여성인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거를 갖다 못 오니까 거기다가 걱정을 해요. 그런 사람들은. 근데 자기와 비슷하게 이게 있는 평등한 여자들은 물건 취급을 하려고 자기 발로 밟으려는 좀 성향이 좀 세요. 뭐다 이쪽으로 하냐. 이게 왜 이런 거였냐면 천신계 이런 것도 있고 이게 DNA에 대한 여러 가지 복합적인 게 있어요. 근데 이게 동물적인 크기가 있는데 이게 보통 모든 몸이 유전, 천신계는 기본적으로 이게 깨달아 가지고 몸을 정화를 시킨, 구차원주들 보통 정화를 다 시켜놔요. 그럼 그 유전자를 갖다가 카피해 가지고 무한 복제해서 이게 그 몸을 써요. 천신계는 기본적으로. 자기가 원하는 유전자를 쓰죠. 그래서 이게 어디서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깨끗한 몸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여기 지구에 있는 사람 지저분한 몸이냐. 근데 천상계 입장에서는 지구에 내려오면 굉장히 죄를 많이 지은 몸이라고 많이 해요. 성경에도 막 그런 내용이 많이 있을 거예요. 원죄를 많이 지은 몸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왜 그러냐면 천상계에 있을 때는 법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이게 잘 지내니까 이게 안 좋은 경험 정보도 안 좋은 습관이 그렇게 별로 배질 않아요. 이게 지정족이나 낮은 애들은 그렇게 많이 배는데 위쪽으로 가면 그렇지가 않아요. 근데 이게 지구상에 내려오면 약육강식의 세상을 살잖아요. 그러면 그 습관이 이게 DNA 유전자로 그 습관이 다 여기에 이제 기록이 돼요. 그러면 그게 우리가 뭔가 판단을 할 때 그 유전자 정보가 그 하는 데서 이상한 게 판단을 하게끔 만들어요. 이해가 되질란가? 그래가지고 이게 좀 천상계에서는 하계에 있는 인간들을 이게 더러운 몸이라고 이렇게 말을 하게 돼요. 그럼 여러 가지 이게 안 좋은 경험 정보가 쌓이면 그에 대해서 트라우마도 많이 쌓이고 하면 마치 어떻게 보면 천상계에서는 봤을 때는 쟤네들 정신병자들 아니야 이제 이런 취급을 해요. 이제 관점으로 봤을 때는. 왜냐면 천상계는 굉장히 이게 어떻게 보면 천국과 같아요. 이게 성경에 나오는 천국이 어떻게 그 천상계 6차원 존재들이 있는 천상계 그 천국이에요. 그러면 거기는 고통이 거의 없어요. 바이러스도 없고 거기는 이런 생물 같은 거 같이 안 살아요. 그래서 이 지구라는 이 환경에서 저는데 생물하고 같이 살면 다른 생물로부터 그 마음이 합성돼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이게 천상계 이상한데 여기 내려오면 이상한 거예요. 아담과 이브가 그렇게 가지고 이상하게 이제 되는 거예요. 아담과 이브의 자식 뭐 카인과 뭐 아벨 뭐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최초의 뭐 저기 그 아담과 이브의 자식 최초의 살인자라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이제 이게 저기 왜 그러냐면 천상계 있을 때는 그렇지 않은데 사람이 그렇지 않은데 이게 내려오면 사람이 이제 이런 마치 약육강식에 마치 이런 뱀이나 호랑이 뭐 이런 저기 이게 보는 이게 약육강식이잖아요. 완전히 이런 저기 여기 지구상에 있는 동물 그 마음이 합성이 돼요. 그래서 이게 천상계는 보통 이런 저기 영장류나 우리 여기처럼 이렇게 지구처럼 동식물이 거의 없어요. 굉장히 부분적으로만 하지 동식물 자체가 거의 없어요. 왜냐하면 그 동식물 옛날 제가 환경의식이라고 제가 의식 강의라서 환경의식을 넣은 이유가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돼요. 환경의식 중에 내 주변의 가족이나 동료들도 있지만 이런 저기 주변에 있는 나무, 하다못해 꽃이나 이런 잡초 같은 식물, 얘네들도 인간의 이게 무의식을 갖다가 여기 영향을 미쳐요. 근데 인간이 더 영향을 많이 미치는데 영향을 미쳐요. 그럼 그런 환경 속에 있으면 마치 그런 저기 이런 저기 식물뿐만 아니라 특히 동물로부터 많이 그 합성이 돼요. 그럼 나중에 이게 호랑이가 막 이게 대단한 게 곰이 된다는 게 보니까 걔네들 갖다가 이제 오 대단한 것처럼 보이면서 걔네들의 마음을 갖다가 합성이 돼요. 그럼 인간이 그때부터 이제 사냥을 하고 약육강식에 이제 저기 그 세상을 똑같이 이제 짐승처럼 이제 같은 생활을 하죠. 이제 원시 그 선사시대처럼. 그래서 이제 아담과 이브가 이제 이렇게 자손을 퍼뜨리면 나중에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이렇게 돼요. 아담과 이브 때는 안 그래요. 이제 그 당시에는 몸이 굉장히 이게 깨끗한 어떻게 보면 정화가 된 몸으로 썼기 때문에 아담과 이브는 그렇지 않은데 그게 이제 대를 이어가면서 이제 범죄도 많이 지르고 자기 형제도 죽이고 이제 욕심 때문에 이제 이런 일들이 발생을 해요. 이게 왜 이런 걸 실험을 하기 위해서 이제 지구 같은 행성에다 이제 실험을 해요. 그럼 그 과정에서 어떤 저기 하냐면 마음이 합성이 되기도 하지만 실질적으로 다른 동물의 DNA를 여기다 저기 합성을 시켜요. 그럼 우리가 명상을 하거나 최면 같은 게 이렇게 나오는데 동물의 그 경험 정보가 이 몸으로부터 나와요. 합성을 했기 때문에. 깊게 들어가려면 저도 이제 했는데 옛날 공룡에 대해서 우리가 참 희한한 인간이 잘 보세요. 공룡에 대해서 우리가 공포를 느껴야 돼요. 굉장히 무섭잖아요. 덩 크고. 근데 공룡에 대해서 굉장히 친화적이에요. 막 공룡 캐릭터 같은 거 있고 막 주라기 공원 막 멋있고 막 와 공룡은 멋지다 하고 막 이러잖아요. 왜 그럴까요? 우리가 저희 공룡으로부터 <laughs> 옛날에는 최고 영장류가 공룡과 인간이었어요. 이게 옛날 렉터 얘기를 했는데 렉터하고 비슷하게 인류가 이 몸으로 해가지고 쓰던 때가 있었어요. 그럼 그때는 인류가 굉장히 잔인성, 이게 파충류과의 동물의 특징이 뭐냐면 감정이 포유류는 따뜻한 감정을 갖고 있는데 파충류의 동물은 굉장히 냉혈적이에요. 이게 피가 차가워서 이제 이게 냉혈동물이라서 그좀 하여튼 얘네들은 냉혈적이에요, 감정이. 그래서 굉장히 잔인성을 띠고 이런 배려나 이런 게 없어요. 옛날 파충류. 그래 이제 이거를 갖다가 더 이제 저기 사회성이 높은 저기 이제 인간으로 진화를 하는 데서 포유류의 DNA를 갖다가 합성을 한 게 지금 현재 이제 이런 이제 저기 포유류과 인간이 이제 이렇게 탄생을 한 거예요. 포유류과 인간들이 이게 항온동물이잖아요. 따뜻하잖아요, 피가. 그러다 보니까 마음이 따뜻해요. 그리고 거의 사회적으로 다른 저기 인간들과 교류가 잘 돼요. 배려를 잘하고. 근데 옛날에 파충류과의 저기 공룡 렉터 같이 그쪽으로 진화한 파충류과 인간이었을 때는 굉장히 차갑고 잔인성하고 냉혈적이에요. 그리고 사회성이 별로 없어. 철저하게 이게 강한 사람이 이게 눌러버리고 이 힘이 빠지면 밑에 있는 애들이 이게 잡아먹고 이게 이런 게 굉장히 세요. 이게 파충류과 인간 인류고 있을 때는. 근데 지금은 이제 포유류과의 인류로 이게 진화를 하면서 이게 서로 간에 이게 배려를 하고 사회성이 굉장히 이게 융합이 잘 되는 이게 인류가 된 거예요. 그럼 예전에 싸움 겁나게 했어요. 그나마 이게 포유류과 인간으로 이게 넘어오면서 서로 이렇게 저건 거야. 이게 얘네들의 특징이 뭐냐면 파충류과 동물은 이게 하면 자기 자식도 쉽게 잡아먹어. 이제 그 근성이 밑으로 다 또 오기도 했는데 얘네들은 외교 관계를 하잖아요. 그럼 기본적으로 상대방이 남자가 오면 상대방은 여자예요. 한쪽이 남자면. 그리고 성관계를 이게 <laughs> 많이 시켜놓고 그 다음에 외교를 풀어내요. 이게 파충류과 인간이 있을 때인데 옛날 파충류과 인간일 때는 그렇게 해도 별 효과가 크게 없는데 포유류과 동물로 DNA를 쓰면서 인간이 굉장히 그게 하면서 이게 외교적으로 부드럽게 이제 선신계도 많이 그러면서 외교적으로 부드럽게 풀리다 보니까 그럼 전쟁이 많이 이게 좀 약간 이게 많이 줄어들겠죠. 그래서 많이 평화로운 시기를 차지했어요.
이제 요런 거를 봐야 돼요. 그리고 끊임없이 파충류 동물 아니고 포유류 동물 아니고 우주에 있는 모든 동물이라는 모든 DNA를 갖다가 해가지고 다 실험을 해요. 무슨 저기 에어리언 뭐 저기 영화 찍냐고 이제 이런 말 할 수 있어요. 거의 비슷해요. 더 뛰어난 유전자를 가진 저기 연장류를 만들기 위해서 계속해요. 그 연장류뿐 아니라 다른 하등 동물도 그걸 갖다가 오히려 인간의 DNA를 갖다가 거기다 심어줘요. 원래 대부분의 동물들이 예전에는 뇌가 없었어요. <laughs> 뇌가 어디서 나오냐? 해마라는 동물이 지금 지구에 있잖아요. 이 해마라는 동물이, 이 해마가 기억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나요. 몸 자체로 모든 걸 기억을 해. 해마라는 동물이. 그 예전에 인류가 기억을 못했어요. 바로바로 까먹어. 붕어처럼. <laughs> 붕어처럼 바로 금방 미끼 또 물고 금방 미끼 또 물고 이 붕어 같은 짓을 했어요, 예전에. 붕어보다 더 멍청해서 이게 왜냐면 해마라는 장기가 그 진짜 해마의 그 능력을 갖다 넣은 거예요. 그래서 해마라고 하는 거예요. 그 해마라는 그 뇌에 있는 장기가. 그때부터 이제 문명이 발달을 한 거예요. 기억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이제 저기 그 최연장류가 이거를 갖다가 그 DNA를 갖다가 이게 합성을 하면서. 그리고 우리가 달팽이관이라고 하잖아요. 달팽이가 달팽이의 그 능력을 달팽이 DNA를 넣은 게 그 달팽이관이에요. 원래 인간은 그 전에는 소리란 걸 못 들었어요. 그럼 뭐 저게 어떻게 하냐면 이게 시각적인 원래 동물이기 때문에 빛으로 해가지고 이게 눈 같은 것도 지금처럼 이게 발달이 안 됐고 그 당시에는 이게 거의 곤충눈에 <laughs> 가까운 게 많이 떨어졌어. 이제 이게 인간의 눈이 이게 어디서 이제 저기 오징어, 문어 있잖아요. 얘네들이 이게 시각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요. 우리가 보면 이게 머리가 꼭 문어 대가리가 <laughs> 생겼잖아요. 네, 거기서 온 거예요. 문어가 똑똑한 동물이에요, 굉장히. 문어의 그 머리와 그 시각 그 저기 그 능력과 해가 해마의 그 DNA를 합성해가지고 이 현재 인류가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진화를 한 거예요. 실험을 통해 가지고 계속 진화한 거예요. 그냥 지가 생긴 게 아니에요. 자연적으로 그거 생기는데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걸려요. 그걸 끊임없이 그 천신들이 그거를 DNA 유전 실험을 해가지고 현재 인류까지 이렇게 지금 하고, 또 지금 동물들도 보통 다 뇌가 있잖아. 옛날에 뇌가 없었어. 뭐 인간도 뇌가 없었고 그런 때가 있어요. 근데 이게 성공하면서 이런 하등 동물들한테 뇌라는 장기를 갖다가 DNA를 갖다가 넣어줌으로써 지금 현재 있는 모든 동물들이 이제 대부분이 뇌가 생기게 된 거예요. 물론 이제 하등 동물 뇌가 없는 동물도 있어요. 이제 그걸 갖다가 이제 이걸 환경을 실험을 하기 위해서 이 지구라는 큰 저기 쥬라기 공원 같은 환경을 만드는 거예요.
이게 화체질을 얘기하다가 지금 이게 약간 옆으로 많이 샜는데 이게 다 연결이 되는데 이게 그 사람의 동물적인 근기를 써요. 사람이 무슨 일을 하거나 저걸 때 그럼 그게 보이고 어느 순간에 그 사람의 얼굴에 그 동물적인 형상이 보이는 때가 있어요. 이게 왜 그런 게 나오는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설명. 그럼 그거 죽을 때 그게 자기가 어떤 마음을 쓴 상황에 따라서 그게 변형을 해요. 자, 그거를 여기서 설명하면 겁나게 여러분이 더 헷갈려 버리니까 저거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깨달을 때 무의식을 정화를 하지만 저기 수행을 할 때 같이 내 저기 영혼, 내 마음도 같이 수행을 해요. 보통 9차원 존재들은 내려오면 그 9차원 원체 의식 수준이 높고 그 기운이 세기 때문에 쉽게 깨달아요. 이런 그러니까 가만히 돌을 안 닦아도 그냥 깨달아. 근데 6차원 존재들은 그게 힘들어요. 해본 적도 없고. 9차원 존재들은 그걸 뭐 끊임없이 이게 내려올 때마다 그게 뭐 그냥 너무 쉽게 하니까 그냥 쉽게 하는데 이제 6차원 존재들은 그래요. 근데 여기서 9차원 존재 내려와서 6차원 존재들이 이렇게 이게 제가 가르치는 이유가 차원 도약을 시키기 위한 방법이에요. 근데 예전 같은 경우는 오히려 인간이 뇌가 발달하기 전에 더 차원 도약을 많이 하던 때가 있었어요. 아, 똑똑하면 더 좋은, 그 똑똑한 그 자기 아집이 그 자기 수행을 하는 걸 가로막아요. 그래서 이렇게 수행을 하게 되면 자기가 갖고 있던 그 아집을 먼저 좀 내려놓는 게 먼저 중요하거든요. 제가 이제 이거를 갖다 왜 설명하는 게 너무 많은 걸 이렇게 설명을 해버리면 여러분들이 더 아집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좀 약간 감성적으로 이게 사람들에게 마음을 이렇게 좀 말랑말랑하게 마시멜로처럼 <laughs> 말랑말랑하게 해서 제가 이게 아트 트립이나 이런 저기 예술적인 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게 마음을 이렇게 좀 약간 부드럽게 만드는 작업을 하는 이유가 좀 그 이유이기도 합니다. 자, 이게 좀 옆으로 많이 샜네요. 이번 강의는 그냥 좀 화체질을 설명하기보다는 왜 우리 인류가 이 몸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모든 동물의 저기 이게 저기 다 이게 저기 DNA 유전 정보가 만약에 이게 필름처럼 다 엉키고 성킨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위에 조상들의 그 저기 어마어마한 조상들의 그 정보들이 다 되게 들어와 있고, 이제 그걸 여러분들이 수행을 해서 해야 돼요. 근데